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전과 달라진 바울의 모습 속에서 오늘의 달라진 저의 모습을 점검해 보게 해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오늘 묵상할 말씀은 사도행전 26장 3절로 5절 말씀입니다. 오늘 말씀 속에서는 어떤 주님의 음성이 들릴까요? 2년간 헤롯궁의 감옥에 갇혔던 바울이 이유도 모른 채 청문회장으로 끌려가 말할 기회를 얻게 되었는데 보니 뜻밖에도 아그리파 2세 왕들과 고관들이 있는 것이었습니다. 그때 바울은 신묘막측한 하나님의 섭리를 보면서 감격에 젖어 있었을 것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바울을 처음 불렀을 때에 너를 이방인들과 임금들에게 복음을 증거하기 위한 택한 나의 그릇이라고 했었는데 바로 그 약속대로 왕 앞에서 주님을 선포할 기회를 가졌기 때문입니다. 바울은 한치의 오차도 없이 그분의 뜻을 이루시는 모습을 보며 역사를 주관하신 하나님임을 다시 깨닫게 됩니다. 이제 3절부터 증언의 기회를 얻게 되어 말을 하게 된 바울은 아그리파 왕에게 당신은 유대인의 모든 풍속과 율법의 쟁점의 문제들에 관한 전문가라면서 내 말을 너그러이 들어달라라고 말합니다. 이는 바울이 대제사장 무리와 유대인들이 유대인의 율법을 걸고 고발당했는데 지금부터 바울은 진실에 대해 작심하고 할 말을 할 참이었습니다. 그래서 4절에서 내가 처음부터 내 민족과 더불어 예루살렘에서 젊었을 때에 생활한 상황을 유대인들이 다 아는 바라고 했습니다. 이는 바울이 길리기아의 다소 출신이었지만 일찍이 예루살렘에 유학하여 당시 최고의 율법 선생이었던 가말리엘 밑에서 배웠기 때문에 자신도 율법 전문가일 뿐만 아니라 열렬한 유대교 신자였음을 예루살렘의 유대인들이 다 아는 사실이라고 말한 것입니다. 여기서 예루살렘에서 생활한 상황을 다 안다고 했는데 이는 겉과 속이 다르지 않은 완전한 유대인으로 살아왔음을 다 안다는 말이었습니다. 5절에서는 바울의 이런 삶은 일찍부터 이렇게 살았다는 것이지요. 이런 나를 누군가 고발하려고 증언한다면 그 증언은 나의 철저한 율법 준수 생활과 엄격한 바리새인으로 살았다고 증언할 수밖에 없을 것이라고 말한 것입니다. 왜냐하면 이것이 나의 삶이요 그들이 일찍부터 보아온 나의 모습이었기 때문인 것입니다. 실제로 바울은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은 유대 지도자들의 절대 신임 속에서 교회를 짓밟는 선봉대장 역할을 했었습니다. 오죽했으면 바울에 대해 처음 들은 아나니아가 바울 만나기를 두려워했겠습니까? 바울은 일찍이 예루살렘에서 213km나 떨어진 다메섹까지 가서 그리스도인들을 짓밟던 청년이었습니다. 이렇게 뼛속까지 율법주의자인 유대인이었음을 모든 유대인들도 다 알고 있었던 것이지요.
그런데 여기서 강조되는 바울의 삶은 유대교가 믿는 율법에 따라 속과 겉이 다르지 않은 숨김없는 투명한 삶을 살았다는 것입니다. 이런 바울의 삶은 조금도 숨김이 없이 매사에 다 공개된 투명한 삶이었지요. 이 말 속에는 자신이 부당하고 불의하게 사욕을 추구한 적이 한 번도 없다는 말입니다. 만일 부당하게 불의하게 사욕을 추구했다면 숨기는 것이 많았을 것입니다. 그래서 겉과 속이 달랐겠지요. 만일 바울도 사욕을 위해서 율법에 열심이었다면, 그래서 사욕을 추구하기 위해서 교회를 짓밟고 그리스도인들을 박해했더라면, 그 결과로 바울이 불의한 재물을 모았더라면, 바울도 역시 불의한 재물과 함께 불의에 연루된 자신의 삶의 과정도 아무도 모르게 숨기고 감추었을 것입니다. 그랬더라면 당시의 유대인들이 바울의 삶을 다 알 수도 없었을 것이지요. 이처럼 바울이 율법에 열심이었던 이유는 하나님에 대한 열정으로 인함이었습니다. 그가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아 죽인 유대교를 수호하기 위하여 교회를 짓밟는 선봉장이 된 것도 모두 하나님에 대한 열심 때문이었지요. 하나님에 대한 이 모든 마음은 진심이었습니다. 그래서 교회를 짓밟을 때도 하나님 앞에 무엇 하나 숨기거나 감출 것이 없이 항상 진실되었었습니다. 이런 바울의 떳떳한 숨김없는 삶은 회심한 이후에도 지속되었습니다. 사도행전 20장 18절에서 에베소 교인들에게 바울이 유언을 남기면서 아시아에서 들어온 첫날부터 지금까지 내가 항상 여러분들 가운데서 어떻게 행하였는지 여러분도 또 다 아는 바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이 유언이 끝나는 34절 35절에서도 여러분이 아는 것과 같이 내가 범사에 모본을 보였도다 라고 말했습니다. 이처럼 바울의 모든 삶은 숨김없이 떳떳한 삶이었습니다. 이처럼 인생 말년에 접어든 바울은 청년기부터 노년에 이르기까지 바울의 삶에는 사람 앞에서나 하나님 앞에서나 그 어느 것 하나 숨길 것도 감출 것도 없었던 일평생토록 일괄된 투명한 삶을 살았던 것입니다. 오늘 묵상하는 바울의 모습 속에서 우리에게 주님은 대단히 중요한 메시지를 전달해주고 계십니다. 이는 그리스도인의 삶은 하나님과 사람 앞에서 그 무엇 하나 숨기거나 감출 것 없는 투명한 삶을 살아야 한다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렇게 사는 사람의 삶이 하나님과 사람 앞에서 하나님의 통로로 쓰임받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진리이신 주님은 무언가 끊임없이 감추고 숨기는 불투명한 삶을 사는 사람을 어떻게 주님의 거룩한 하나님 나라의 통로로 사용될 수 있겠습니까? 그렇다면 오늘의 나의 삶은 겉과 속이 하나님과 사람 앞에서 투명합니까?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의 저의 삶이 바울의 겉과 속이 모두 똑같이 알려진 바 된 것처럼 부끄러움 없이 투명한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지금은 개인 기도 시간입니다. 오늘 주신 말씀을 묵상하면서 주어진 기도 제목과 개인 기도 제목을 놓고 기도하시겠습니다.